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요리는 양식조리기능사의 훈제 연어롤을 만들 거고요. 시험시간은 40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일 먼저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요구사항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양파, 레몬, 샐러리, 홍피망, 청피망, 무, 당근, 양상추, 파슬리 둘 다 찬물에 담가 보관해주세요. 훈제연어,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분리해주세요. Horseradish, caper, 생크림, 흰후춧가루, 소금. 이상 15가지 재료를 이용해서 훈제 연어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양파는 곱게 다져주도록 할게요. 다진 양파는 소금물에 담가서 매운맛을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소금 살짝 넣어주세요. 청홍피망, 무, 당근, 샐러리는 0.3cm 두께로 채 썰어주세요. 피망은 두꺼운 부분은 제거해주세요. 샐러리는 섬유질 제거 후 썰어주도록 할게요. 홍피망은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포 떠서 채 썰어주도록 할게요. 당근은 껍질을 제거하고 채 썰어주세요. 레몬은 반으로 잘라서 하나는 가니쉬에 써줄 거고요. 하나는 즙으로 사용해 주도록 할 거예요. 섬유질은 제거해주세요. 씨가 보인다면 씨도 제거해 주셔야 돼요. 양상추는 3에서 4cm 정도 크기로 찢어주세요. 훈제 연어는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껍질은 버려주세요. 자, 포 뜬 훈제 연어는 키친타올에 기름을 살짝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기름이 제거되는 동안 horseradish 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생크림 3큰술 넣어주세요. 휘핑기로 거품을 내주세요. 지금처럼 단단한 생크림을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 간을 해보도록 할게요. Horseradish는 1큰술 넣어주시면 되는데 수분을 꼭 짜서 넣어주셔야 돼요. 레몬즙도 넣어주세요. 소금 살짝 넣어주세요. 흰후추도 소량 넣어주세요. 잘 섞어주세요.
이제 도마에 랩을 깔고 훈제 연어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연어를 담을 때는 세로가 길게 만들어 주세요. 평평하게 나올 수 있도록 펴주세요. 두께가 일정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한번 잘라주도록 할게요. 연어 위에 채 썬 야채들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지금처럼 야채의 종류가 일정한 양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주신 뒤에 남은 야채는 버려주세요. 이제 랩을 이용해서 말아볼게요. 연어를 말 때는 연어와 연어가 야채를 감쌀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먼저 한번 접은 뒤에 랩을 다시 한번 풀어주세요. 야채가 잘 쌓이지 않는 부분은 다시 한번 감아주세요. 다시 랩을 이용해서 말아주도록 할게요. 자, 바닥에 있는 랩 말고 연어 위에 있는 요 랩을 잡아당기면서 말아주세요. 지금처럼 약간 단단한 느낌이 되도록 말렸다면 다시 한번 랩을 풀어주세요. 이번에는 완전히 연어를 말아보도록 할게요. 연어를 랩 중앙에 놔주세요. 랩을 반으로 접을게요. 처음에 연어를 단단하게 했던 것처럼 위쪽 랩을 잡아주시고요. 안쪽으로 끌어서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단단한 느낌의 연어롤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잘라주도록 할게요. 양쪽 끝선은 정리하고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6등분한 연어는 완성 접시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완성 접시는 넓은 원형 접시 준비해주세요. 자, 이렇게 담아낸 6조각의 훈제 연어롤에 가니쉬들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양상추와 파슬리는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수분 제거한 양상추를 접시에 담아주도록 할게요. 레몬 웨지, 파슬리, 줄기가 길면 줄기는 제거해주세요. 물에 담근 양파는 찬물에 헹궈 수분을 제거해주세요. 자, 양파도 담아주세요. radish 크림도 담아주세요. 케이퍼는 연어 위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훈제 연어롤이 완성됐고요. 이제 훈제 연어롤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훈제 연어롤은 총 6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크기가 일정하게끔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곁들여서 나가는 재료들이 많기 때문에 접시에 담으실 때 너무 지저분해 보이지 않도록 깔끔하게 담아서 제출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